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5월 10일 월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미국이 자국으로 오는 국제선 항공 이용객에게 적용해온 코로나19 음성 판정 증명 요건을 부분적으로 완화했습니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지난 7일 자가진단을 통해 코로나19 음성 판정을 받은 이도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면 미국행 비행기에 탈 수 있도록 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은 지난 1월 26일부터 미국에 입국하려는 국제선 승객이 출발 3일 이전에 음성 판정을 받았다는 증명서를 탑승 전 의무적으로 제시하도록 하는 정책을 시행해왔습니다. 다만 CDC는 국제선 탑승자가 자가진단을 하더라도 미식품의약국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진단키트를 이용한 경우에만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조지아주 노동부가 한인들을 비롯한 실업수당 수령자 다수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인회계법인 관계자는 현재 조지아주 노동부에서 실업수당 신규 신청에 대한 조사를 더 세밀하게 실시하고 있으며 많은 수령자에게 감사 이메일을 발송하고 있다면서 실업수당 대상이 되지 않는데 수당을 신청하거나 수령한 경우 책임을 물을 수 있으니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주 노동부의 감사 이메일은 대상자들에게 2019년과 2020년 세금 보고 자료를 제출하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관계자는 노동부가 이미 실업수당 지급에 대한 심사를 강화한다고 발표한 바 있으며 감사 이메일은 이에 대한 후속 조치로 보인다면서 앞으로는 실업수당 신청에 대해 깐깐하게 대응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으로 해석된다고 말했습니다. 미 최대 송유관 운영사인 조지아주에 본사를 둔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의 시스템이 해킹을 당해 사흘째 가동이 중단되고 있습니다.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은 지난 7일 사이버 공격으로 IT 시스템이 피해를 받았고 이에 따라 모든 송유관 시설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오늘까지도 핵심 라인이 여전히 마비된 상황입니다. 회사는 현재 복구 작업이 진행 중이라면서 일부 소형 송유관은 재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조지아에 본사를 둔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은 텍사스에서부터 뉴저지까지 이르는 총 연장 8,850km의 송유관을 통해 휘발유, 항공유 등 연료를 하루 약 250만 배럴씩 수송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송유관 가동 중단이 장기화할 경우 휘발유 가격을 포함해 미 남동부 지역의 연료 수급 상황에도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태가 장기화할 조짐을 보이자 미 정부는 지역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사고 수습에 나섰습니다. 콜로라도주에서 생일 파티 도중 총기 난사로 용의자를 포함해 7명이 숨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어제 9일 0시를 조금 넘긴 시각 콜로라도주 콜로라도 스프링스 동쪽에 있는 한 이동식 주택단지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차를 몰고 사건 현장으로 온 뒤 생일 파티에 참석한 이들을 향해 총을 쏘기 시작했고 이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6명의 성인이 숨진 채로 발견됐고 1명은 심각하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용의자는 현장에서 희생된 한 여성의 남자친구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파티에는 생일을 맞은 이의 친구와 가족, 어린이들이 참석했습니다. 같이 있던 어린이들은 화를 당하지 않았고 현재 친척들에게 맡겨진 상태입니다. 범행 동기와 피해자, 용의자의 신원은 아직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 빌 게이츠와의 이혼을 선언한 아내 멀린다 게이츠가 2년 전부터 결별을 준비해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멀린다가 최소 2019년 이후 혼인관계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파탄났다며 여러 이혼 전문 변호사들과 상담해왔다고 전했습니다. 멀린다는 남편이 미성년자 성범죄를 저지른 후 스스로 목숨을 끊은 억만장자 제프리 앱스타인과 꾸준히 만나는 데에 대해 우려해왔으며 이로 인한 갈등이 이혼이 배경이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도라빌에 위치한 유명 골프 브랜드 공식 딜러 노스크레스트 골프샵이 새롭게 확 바뀌었습니다. PGA 프로골퍼가 내 몸에 꼭 맞는 골프채를 추천해드립니다. 노스크레스트 골프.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5월 10일 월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